어, 혼자 있다가 저런, 저런 상황이 발생하면 좀 기절할 노릇 아니에요?
현직 경찰관도 있었고요.
관도 있었고.
그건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사람이 지금 징역 일 년 선고받았잖아요. 근데 그게 무슨 그냥 주거침입 혐의로만 그 징역 일 년 선고받았는데 왜 이렇게 처벌이 이렇게 미미해요?
예.
이 이제 판결, 신림동 사건의 판결입니다. 그 판결의 경우에는 그나마도 징역 일 년만 나오고 집행유예가 따라 나오지 않은 사건이에요.
예.
네.
음흠.
목적이 뭔 것 같으십니까?
강간이죠.
네, 모든 사람이 다 성폭행이 목적이라는 거를 아, 뭐 짐작은 하지만 문제는 무죄가 나왔다는 거예요.
성폭행이죠, 뭐. 네.
강간 미수죄에 대한 혐의에 대해서.
증거가
왜냐?
그러니까 그렇죠.
없으니까. 네.
네.
설마 누가 봐도 저 상황에서 저렇게 밀치고 들어가서 집에서 물 한 잔 먹고 나올 거라고
음.
그럴 일은 네, 없겠죠.
상상할 사람은 없는데도 불구하고 증거가 없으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강간죄가 인정이 되려면 강간 미수도 일단은 강간죄가 착수가 있어야 그 다음에 미수가 되는 거잖아요.
네네.
음흠.
그런데 강간죄는 폭력이나 협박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지금 신림동 사건의 경우에는 사실은 집 앞까지 쫓아가기만 했지 문이 순식간에 닫히면서 사실은 신체적 접촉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었죠.
아하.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사건의 경우에는 현직 경찰분이 쫓아 들어가서 몸 위에 엎드려 가지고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그것은 강제추행죄까지는 인정이 됐습니다.
덮쳤어요.
네.
그런데 어쨌든 신체적으로 접촉을 못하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무엇을 하기 위한 침입이었느냐가 사실은 입증할 방법이 없다.
음. 음흠.
왜냐하면 피고인은 당, 당연히 이제 강간의 어떤 고의를 다 부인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입증할 방법이 사실 없잖아요.
음흠.
마음속을 들여다볼 수는 없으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무죄가 나오고요.
예, 예.
강간 미수는.
여성들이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고, 김준일 기자, 요즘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뭐 개인 방어법?
예. 예.
이런 것들이 유행한다면서요.
아, 이게 참, 아, 약간 우스운 상황인데 웃을 수가 없는 정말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이게 일단 화면을 좀 보시면서 얘기를 하시죠.
그럴까요? 저게 뭐예요? 곽, 곽두팔 뭐예요?
그거 뭐예요?
용맹덕.
꽁피살.
소천용?
건달 출신 아니에요? <laughs> 그런 느낌인데.
<laughs> 뭐예요? 저게 지금 영, 연묵.
일단 예, 굉장히 뭐 소위 말하는 조폭들 이름 같은 그런
마동석 같은 그런 느낌. 네.
예, 예.
이름들이 쭉 나오고 있는데 저 이름들이 사실은 여성들이 택배를 받을 때 본인들이 본인의 이름을 쓰지 않고 저런 이름들을 써서 택배를 받는다고 합니다. 자, 제가 실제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면은 곽, 뭐 팔 이런 식으로 해서 예, 혼자 사는 여성이 받을 것처럼 뭐 오인할까 봐, 그러니까 생각할까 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런
누가 봐도 여자 이름은 아니구나. 세상에. 예, 예.
네네.
식으로 택배 이름들을 지금 실제 예, 예.
이거 뭐라고 써있어요? 마 무슨 동. 예, 마 이게 지금 실제 물건들 가지고 오신 거죠.
실제 그 여성분들이 불안에 떨면서 이름을 바꿔서 남성 이름, 좀 강력해 보이는 남성 이름으로 바꿔서 지금 받으신 택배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거 웃을 수 없는 분위기인데도 웃음이 날 만큼 어이없는 상황이에요.